시작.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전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성수입니다.
야, 오늘 저희가 위탁 받은 차량인데 우리 섹시한 이게 뭐야, 스팅어인데 연식은 2017, 18 각자 18년형의 이제 차량이고요.
섹시한 스트링
그리고 이제 완전 무사고라는 점, 완무, 그리고 3.3 터보 GT 모델, 거기에 완전 풀옵션, 모든 옵션이 싹 다 들어가 있습니다.
완무. 그렇죠.
그냥 다 들어간 거야. 그냥 없는 거 없고.
없는 거 없어요.
자, 이 차의 금액과 키로수가 중요하죠.
제일 중요하죠, 이게.
키로수는, 그렇죠.
네.
키로수는 3만 키로.
3만.
3만 키로.
신차급 수준.
정확하게 얘기하면 3만 8천 킬로인데 의미 없습니다. 3만 킬로입니다.
<laughs> 네.
<laughs> 3만 킬로고 AS가 소모품이랑 엔진 미션 무려 5년. 5년 아직 많이 남았다는 거예요.
5년에 10만.
3년 남았다는 거죠.
적당하죠.
3년. 그러니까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 차의 금액은 3,070만 원.
3070.
3,070만 원에 저희가 3,300에서 3,400 정도인데 요마만큼 옵션이 들어간 차가 찾기가 힘들어.
시세가 거의 3,400대가 넘어가죠, 지금? 그쵸.
신차가가 5,400이니까 거의 2,300만 원이 까였어요. 2년 만에. 2년 만에 2,300이 까였어요.
그렇다고 AS가 끝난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AS가 남아있고. 자, 이 꿀매물 저희 꿀매물 저희 중고차 대리한테 연락 주시면은 3,070만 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 풀옵션 차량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꿀매물. 한 분만 빠른 선택으로 연락 주십시오.
네, 한 분만. 네. 저희 중고차 대디 열심히 하겠고요. 항상 최선을 다하는 중고차 대디가 되겠습니다.
네.
저희 중고차 대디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